휘트니스피플 홍대점을 다니시면서 어떤 장점들이 있었을까요?
어, 여러 곳의, 헬- 여러 곳의 헬스장을 다녀봤는데 확실히 여성 전용 헬스장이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인 것 같고요. 어, 특히 기구가 어, 여성 맞춤으로 되어 있어서 어, 운동하기가 훨씬 수월하고 어, 남들 시선 신경 안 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하가 아니라 이제 지상 구 층으로 되, 되어 있어서 이제 큰 창문이 트여 있는데 어, 유산소 하기가 힘들 때마다 이제 내려다 보면서 사람들 구경하면 시간이 정말 빠르게 갑니다.
저에게 피티를 받아보면서 어떤 부분들이 좋았을까요?
어, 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선생님과 함께 이제 하고 있는데 체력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어, 자세도 잘 잡아주시고요. 어, 자세가 잘 안 나오거나 아니면 통증이 온다고 말을 할 때 어, 매의 눈으로 캐치해서 이제 몸에 무리가 없이 다른 운동 방식으로 이제 자극 오게 이제 맞춰서 운동을 진행을 해줍니다. 어, 그리고 수업을 할 때 궁금한 게 있으면 피드백을 정말 잘해주세요. 그리고 수업하는 분위기가 정말 재밌습니다.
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어, 늘 다이어트 한다고 헬스장만 등록해두고 어, 유산 뭐부터 해야 될지 몰라서 이제 유산소만 타고 그렇 타고 그렇다 보니까 어, 잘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에 차라리 할 거 확실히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피티를 등록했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다 보니까 돈만 많으면 계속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이거든요. 어, 의지박약이거나 아니면 강제성이 조금 필요로 하다 싶으면 어, 고민하지 마시고 어, 피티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